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 북한이 4월 15일 김일성 생일 110년을 맞아서 국가산업미술 전시회를 개최를 했는데요. 저희가 영상을 입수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그중에 아주 특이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인민생활 소비품을 소개하는, 그리고 포장지의 디자인을 선전하는 영상이었는데요. 그중에 하나의 제품이 바로 이 소갈비맛 즉석국수 제품이었습니다. 소갈비맛 즉석국수 라면이겠죠. 그런데 이 포장지는 제가 언제 주었냐면요, 바로 지난 4월 1일 날 연평도에 갔을 때 주운 그 포장지입니다. 이 산업미술 디자인 전시회에 지금 전시가 된 포장지를 서해안에서 4월 1일 날 주었으니까요. 이건 가장 최근의 제품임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서해안에 떠내려오고 있는 이 제가 주운 많은 북한 쓰레기들이 예전부터 쌓여 있는 것도 있었지만 가장 최근의 제품까지 지금 떠내려왔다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소갈비맛 즉석국수 어떤 맛일까 굉장히 궁금한데요. 쫄깃쫄깃하고 얼벌벌한 맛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 얼벌벌한 맛은 북한의 라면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인데요. 얼벌벌하다, 아마 뭐 매운맛 정도 되겠죠. 그런데 재밌는 거 이 소갈비 맛인데 앞에 요리를 지금 시연을 해놨죠. 그 소고기가 뭉텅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국수와 함께 양념감을 넣고 4분간 더 끓이시면 됩니다 라고 되어 있고, 구매에 맞게 김치, 닭알, 마늘, 파 등을 넣어 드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영양 성분표도 있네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과 표시된 영양 표시도 나와 있고요. 뭐 밀가루, 녹말가루, 식용가루, 홍당무. 그리고 이게 왜 소갈비맛 즉석국수냐? 아, 여기서 이제 의문이 풀리네요. 소갈비맛 조미료가 들어가네요. 야, 북한 이 즉석식품에 조미료를 엄청 많이 쓰는 것 같은데요. 고춧가루, 후춧가루, 맛내기가 또 따로 있네요. 그러니까 소갈비맛 조미료 따로, 맛내기 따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 마늘, 파, 참깨, 정제, 소금까지 들어갑니다. 25도씨 이하의 보관 조건을 해야 되고, 보관기에는 3개월, 평양시 랑랑구역에서 만들었는데, 이 만든 제품 공장이 또 아주 특이하죠. 유아종합 식료공장에서 만들었습니다. 유아종합 식료공장은 북한에서 어린이 젖제품을 굉장히 많이 생산하는 공장인데, 그곳에서 라면까지 만들었고요. 여기 또 재미있는 아이콘이 있는데, 맛있게 빠르게 편리하게 라고 되어 있네요. 야, 북한도 이렇게 빠르게를 강조하나요? 맛있게는 뭐 당연히 식품이니까 그럴 수 있지만, 빠르게 또 편리하게, 아, 이런 것을 북한에서 또 사용을 하네요. 네. 만약에 한국에서 CF를 찍는다 그러면 소갈비맛 즉석국수 맛있게 빠르게 편리하게 뭐 이런 것을 강조해야 될까요? 네, CF 한번 찍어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100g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이 포장지 역시 북한 제품이라고 생각되지 않을 만큼 굉장히 포장 재질이 화려한데, 자, 바로 일주일 전 북한 조선중앙텔레비전에 방영된 그 영상 속에 나오는 제품이었습니다. 소갈비맛 즉석국수.
어버이 수령님에 대한 인민의 절절한 그리움이 온 강산에 넘쳐나는 뜻깊은 4월에 국가산업미술전시회장에서는 태양절 경축 국가산업미술전시회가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인 2012년 4월 10일 어버이 수령님 탄생 백돌 경축 국가산업미술 전시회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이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산업미술은 현직이 우리 당이 중시하고 또 관심하는 그런 분야라고, 경제건설을 다그치고 또 인민생활을 향상시키는 데서 산업미술은 척후대의 사명을 수행한다고 말씀하시면서 전시회를 여러 가지 형식과 방법으로 잘 조직하며 산업미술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더욱 높일 데 대한 귀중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이제 그때로부터 이제 여러 차례 국가산업미술 전시회가 이곳에서 진행되었는데, 위대한 수령님 탄생 110돌을 뜻깊게 맞는 올해에는 태양의 역사와 더불어 빛나는 산업미술 발전의 자랑찬 행로라는 주제로 해방 후 새조국 건설 시기부터 오늘에 이르는 70여 년간의 나라의 산업미술 발전에 쌓아올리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 그리고 경애하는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영도 업적을 널리 해설 선전하고 또 산업미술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높이는 데 목적을 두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1층에 자리 잡고 있는 중공업 구역입니다. 공업과 농업, 건설과 수송에 필요한 기계 운수수단을 비롯한 중공업 제품들의 도안과 모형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위대한 천리마 시대에 당시 승리 자동차 종합공장의 노동계급은 1958년에는 단 40일이라는 짧은 기간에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승리 58형 화물 자동차를 만들어 내놓았고, 1964년에는 10톤급 대형 자동차인 자주 64형 화물 자동차를 만들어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우리의 노동계급이 자력갱생의 혁명정신을 발휘해서 자기의 힘과 기술로 끝끝내 만든 것이 그리도 소중하고 기쁘시어 높이 평가해 주시며 이 화물 자동차들의 이름도 지어주셨습니다. 트락토르들을 많이 생산해서 농촌들에 보내줄 때 대한 위대한 수령님의 높으신 뜻을 받들고 기양의 노동계급이 자체의 기술과 자재로 1958년에 처음으로 만들어낸 천리마호 트락토르입니다.
빈터나 다름없던 그 시기 첫 천리마호 뜨락도로를 만들어냈던 전 세대들의 그 정신으로 금성 뜨락도로 공장의 노동계급이 2016년에 당 제7차 대회에 드리는 노력적 선물로 마련한 새형의 80마력 뜨락도로의 도안과 모형입니다. 뜨락도로의 전반색을 무게 있으면서도 생기발랄한 밝은 청색으로 해서 운전수들의 눈에 피로를 주지 않으면서도 시각적으로 경쾌감과 세련미가 느껴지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운전실의 형태를 지형 모양의 립방체로 구성해서 운전수들의 활동에 편리하게 해주고, 운전실의 지붕은 평면과 부드러운 곡면을 배합한 류선형으로 해서 운전실 전체의 조형적 균형을 보다 높은 수준에서 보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도안 창작에서 편리성과 미학성을 함께 중시한 창작가들의 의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난 시기 110마력 트랙터로 도안을 창작해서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 기쁨을 드리는 영광을 지녔습니다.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우리 창작가들에게 세계 여러 나라 도안들을 내려보내주시고 참고 자료들도 많이 내려보내주셨습니다. 그 도안들을 보는 과정에 우리도 이 못지않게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가지면서도 정작 우리식으로 어떻게 더 훌륭하게 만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고심도 했습니다. 그래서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지난 시기 미남자라고 아주 높이 평가해 주신 80마력 트랙터로 도안을 저는 많이 참고했습니다. 마력수가 큰 도안 형상을 하면서도 현대감이 나고 든든한 이런 현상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해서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 기쁨을 드렸습니다. 저는 우리 창작가들이 긋는 선 하나, 점 하나에 우리 공업의 발전, 미래가 깃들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계 도안을 전문으로 창작하는 창작가로서 가치 있는 도안들을 더욱 많이 내놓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쳐나가겠다는 것을 결의하게 됩니다.
우리식 사회주의 농촌 발전의 위대한 새 시대를 이뤄나갈 때 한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4차 전원회의 사상을 높이 받들고 농업위원회에서 제작해서 내놓은 농기계 모형들입니다. 우리가 만든 현대적인 농기계로 농사를 흥겹게 짓는 농업 근로자들의 모습, 사회주의 농촌의 새 풍경이 눈앞에 오려와 참관자들의 마음도 절로 흥그러워지는 전시물들이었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몸소 지도해 주신 새형의 지하 전동차 도안입니다. 바탕색을 은백색으로 처리해주고 창문 폭 두께의 고문대를 수평 방향으로 길게 주어서 마치 유리창이 시원하게 연결된 듯한 느낌을 주면서도 은백색과 검은색의 뚜렷한 대조로서 매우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국가산업미술전시회장을 돌아보면서 제일 인상 깊은 것은 무궤도전차, 궤도전차, 지하전동차의 모형과 도안들이었습니다. 우리 생활에서 제일 많이 이용되고 생활의 편리를 보장하는 이 모든 것들이 경애하는 청소동지의 세심한 지도 속에서 마련된다고 생각하니 정말 가슴 뜨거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민족적 정서와 현대적 미감이 살아나는 다종다양한 의상 도안들도 전시돼서 많은 참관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세형의 교복 도안을 창작할 때 대한 우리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말씀을 받아안고 이 창작가들 모두가 모두 흥분에 쌓여서 창작 전투에 들어갔댔습니다. 그런데 창작 초기부터 거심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복은 사람들이 입는 일상 옷과는 달리 한 개의 집단이 집체적으로 입는 집체복인 것만큼 일정한 격식과 틀이 있는데, 이러한 격식과 틀에서 벗어나 세형의 교복도안을 창작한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 우리 창작가들의 고충을 헤아려 주신 우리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교복 도안 창작에 필요한 세계 여러 나라 교복 참고 자료들도 내려보내주시오 우리들이 경직된 사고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시야도 넓혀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시된 우리 교복 도안이 비록 16점이라는 소박한 숫자이지만 이 한 건 한 건의 도안 창작을 위해 수백 점의 도안을 창작하였으며 수십 차례에 걸치는 도안 심의를 걸쳐서 완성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소학교 교복 도안에서 여학생 여름 교복 도안은 지난 시기에는 샤츠와 밀꾼 치마로 되어 있던 것을 이번에는 달리는 형식으로 해줬습니다. 그것은 이 시기 어린이들이 옷을 입거나 벗을 때 동작이 서툴고 미숙하기 때문에 부모들의 손이 많이 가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달리는 형식으로 해줌으로써 자기 혼자서도 옷을 입거나 벗을 수 있도록 편리하게 해주고 또 활동상 편리하게 밑부분에는 이렇게 주름치마 형식으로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남학생 여름 교복 도안은 이렇게 티셔츠에 반바지로 도안해줘 이렇게 시원하면서도 활동상 편리하게 도안해 줬습니다. 고급중학교 학생들의 교복 도안에서 특색 있는 것은 그 지난 시기에는 닷긴 깃 형식으로서 이렇게 초급과 구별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것을 이렇게 청춘기에 들어서는 이 시기 연령상 특성을 반영하여 제낀 깃 양복 형식의 깃 테두리 부분에는 손장식을 주어 보기에도 활달해 보이고 우조탄 감이 들도록 도안하였습니다.
대학생 교복 도안은 이렇게 지난 시기에는 이렇게 웃옷이 연하고 이렇게 아래 옷이 진한 색이었던 것을 이번에는 웃옷은 진한 색으로 아래 옷은 밝은 색으로 조화시킴으로써 이 시기 청년들의 기백과 정열이 나타나도록 도안하였습니다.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도안에 기초해서 만든 교복 견본들을 보아주시고 아주 잘 되었다고 평가의 말씀도 주시고 이 견본대로 옷을 잘 해서 온 나라 학생들에게 해필 때 대한 온정 깊은 사랑과 배려도 돌려주셨습니다.
저는 대학에 입학하면서 새 교복을 받아놨습니다. 정말 우리가 입고 있는 교복 하나하나에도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뜨거운 사랑이 깃들어 있고 경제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서 이룩되고 있는 모든 성과들에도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세심 어린 지도가 깃들어 있다는 것을 잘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산업미술을 전공하는 대학생으로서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정원 작품들을 창작하기 위하여 대학 기간 학습을 잘해 나가겠습니다.
특색 있게 창작된 여러 분야의 의상미술 도안들은 참관자들로 하여금 위대한 당의 용도 밑에 지난 10년간 나라의 곳곳에 훌륭히 일도선 시대의 기념비적 건축물들과 더욱더 문명 부강해질 우리 조국의 내일을 그려보게 하고 있습니다. 식료품과 화장품, 학용품을 비롯해서 사람들의 생활에서 일상적으로 쓰이는 경공업 제품 도안들이 견본 제품과 함께 전시되어 있는 경공업 및 상업미술 도안 구역입니다. 순간에 아이들의 동심을 사로잡게 만들어진 이 학용품들은 소나무 학용품 공장에서 생산되는 두루미 학용품들입니다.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이 학용품들의 도안을 보아주시고 두루미라고 이름도 지어주셨습니다.
우리 학생 소년들이 더 밝고 명랑하게 나라의 역군으로 훌륭히 자라나기 바라는 이 우리 당의 기대가 우리 이 생산하는 이 학용품 하나하나에 다 실려 있습니다. 우리는 학용품을 아이들의 마음에 꼭 들게 쓰기 편리하게 질이 좋게 더 잘 생산하기 위해서 특히 더한 창작에 힘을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용품을 쓰게 될 대상들이 학생 소년들인 것만큼 동심에 맞게 아기자기하게 도안을 창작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레 2차 이상 도안 합평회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종업원 그 누구나 다 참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당선된 우수한 도안들에 대해서는 새 제품 개발에 적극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 꽃망울 애기젓가루 상표도안은 만화적 수법이 적용된 상표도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린이들의 성장별 특성에 맞게 출생 후부터 5달까지 어린이는 기어서 노는 어린이의 형상을 해주고 그리고 6개월부터 덜까지 어린이는 앉아서 노는 어린이들의 귀여운 형상을, 그리고 덜부터 그 후에 어린이들은 앉아서 진흙놀이를 하는 어린이들의 형상을 해주었습니다. 이 도안들은 상표도안 창작에서 대상의 특성에 맞게 만화적 수법도 적용할 수 있다고 그 형상 방법에 이르기까지 하나하나 가르쳐 주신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말씀을 정자로 하여 창작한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인민들이 선호하고 즐겨 찾는 명제품, 명상품들을 생산해내고 있는 여러 단위의 실현 제품들도 전시돼서 산업미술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높이고 서로의 경험을 나누는 좋은 계기로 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제품 질은 둘째치고 포장지가 이렇게 사람들이 눈맛을 끌지 못하다 나니까 이민들이 이렇게 즐겨 찾는 이런 제품으로 되지 못했습니다. 다른 공장 제품은 잘 나가는데 우리 공장 제품이 수요가 없다. 이 문제를 우린 단순히 제품 질에서만 찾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포장에도 큰 문제가 있구나 생각하고 다른 공장의 포장지와 우리 공장 포장지를 많이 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 우리 인민들이 즐겨 찾는 포장지의 색깔과 모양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더 잘 알게 되고 그런 방향에서 우리 상표도안을 발전시켰습니다. 상표도안을 발전시키다 나니까 그 안에 있는 제품 질도 자연히 올리기 위해서 노력하게 됐고 오늘은 인민들의 사랑을 받는 제품으로 되었습니다.
수도 평양에서 진행되는 국가산업미술전시회에 우리는 이번에 처음 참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품들을 가지고 나오면서 인민들이 수요가 떠받기 때문에 정말 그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것에 대한 그런 자부심이 컸습니다. 그런데 와서 보니까 정말 다른 제품들이고 상품을 보니까 우리 제품은 인민들이 요구하는 명상품, 명제품에 비해서는 거리가 너무 멀구나 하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자강도 우리 더 산업미술국가, 그다음에 산업미술창작사와 협력을 강화해가지고 많은 그런 훌륭한 상품 도안들을 만들어가지고 인민들이 반기고 좋아하는 그런 명제품들을 빨리 생산하겠다는 것을 결의합니다.
이번 태양절 경축 국가산업미술전시회는 위대한 당의 령도 아래 나라의 경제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 참답게 이바지해온 주체적 산업미술의 발전 면모를 다시금 돌이켜보게 하는 뜻깊은 계기로 되고 있습니다.